이 열매는 일주일 후면 수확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이렇게 판단이 되는데요. 안녕하십니까. 자연의 생기가 항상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의 주제는 제가 비닐하우스 안에서 토양에 직접 무화과를 심고 4년째 가꾸고 있는 청무화과 계열인 롱다우트 품종에 대해서 일반적인 사항을 소개를 하고, 2월 28일 현재의 롱다우트 품종에 대한 생육사항을 있는 그대로 영상을 통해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품종은 일반적으로 재배 농가들 사이에서는 청무화과 바나네로 불리고 있는 프랑스가 원산지인 롱다우트 품종입니다. 이 품종은 추위에 강하고 당도가 무려 20브릭스까지 나가기 때문에 맛에 있어서는 단연 으뜸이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품종은 여름 수확과 가을 수확이 가능한 하추가 겸용 품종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고 있는 이 열매는 일주일 후면 수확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이렇게 판단이 되는데요. 작년 가지, 전년도 가지의 끝 부분에서 이렇게 전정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열려 있고, 이 부분을 경계로 해서 새로운 가지가 2022년도에 이렇게 성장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2022년도에도 이렇게 하나의 잎에 열매가 이렇게 열려 있는데요. 이것을 우리가 9월경에 수확하는 추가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다만 롱다우트 품종은 하추가 겸용 품종이기 때문에 7월 초순경 그리고 9월 초순경에 1년에 두 번 수확할 수 있는 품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열매를 무화과 애호가들 사이에서는 이렇게 브레바로 이렇게 부르고 있는데요. 이 브레바는 우리가 일상적으로 슈퍼마켓에서나 마트에서 이렇게 구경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다만 몇 개의 나무를 전정하지 않고 그대로 이렇게 남겨두었기 때문에 전년도 가지의 그 부분에서만 이렇게 열매가 맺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몇 번에 걸쳐서 무화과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렇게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작년 가지를 강하게 이 부분에서 전정을 해서 새로운 가지, 금년에 나온 새로운 가지에서 열매를 맺게 하는 어떤 그 추가 수확을 목적으로 이렇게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금년에 자라나온 가지에서는 약 20여 개의 무화과 수확을 할 수 있지만 하추가 겸용 1년에 두 번 이렇게 수확할 수 있는 방식은 평균 10개에서 15개 정도를 수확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농가, 거의 모든 농가는 이렇게 추가 생산을 목적으로 해서 무화과를 재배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가을에 생산하는 것이 당도가 낮과 밤의 온도 차이로 인해서 당도가 쌓여서 더 맛있기 때문에 수확량과 당도 차이에 의해서 무화과를 재배함에 있어서 가을에 수확할 수 있는 어떤 방식을 채택하고 있지 않는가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작년 2021년 7월 4일에 수확하였던 롱다우트 품종 브레바의 모습은 여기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더 자세한 정보를 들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6월이 되면 제법 무화과 새순이 크게 자라면서 보시죠. 이렇게 열매가 아랫부분부터 이렇게 열매가 이렇게 맺히기 시작합니다. 하나의 잎에 하나의 열매가 지금 열린 것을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전라남도 목포권 기준 롱다우트 품종 열매 크기는 어른 엄지손가락 정도의 이렇게 크기입니다. 이렇게 제가 골프공을 가져왔습니다만 골프공과 이렇게 대조를 했을 때 아직 골프공 크기만큼은 자라지 않은 것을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무의 높이는 제가 이 부분이 1m 20 정도이고 이 부분이 지금 1m 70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그래서 지금 150에서 180cm 사이에서 지금 자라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직접 재배하고 있는 비닐하우스 안에 토양재배 롱다우트 무화과 품종에 대한 일반적인 사항을 전달해 드렸고, 6월의 생육 상황을 있는 그대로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렸습니다. 6월은 무화과 농사에 있어서 유인 작업과 비료를 좋아하는 무화과에 있어서 추가로 비료를 주어야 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무화과를 좋아하는 애호가 분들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끝까지 시청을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적인 구독과 응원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